여러분 안녕하세요 미호지의 미호입니다 <laughs> 제가 지금 급하게 영상 찍는 이유가 남편이 아침부터 이상하게 친구 보러 오라고 그러는 거예요 좀미산했는데 그래도 친구 집에 있을 때제 핸드폰으로 문제가 왔어요 그문자냐면집 도착하면 식탁 위에 자기 선물 있으니까 열어봐 나서주시될것같다 아무튼 다연주 집에 들려왔지 그래서 음 짜잔 <laughs> 제 선물인데 여기 뭐 써있냐면 출산 선물 당신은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여자야 과거도 그렇고 현주도 미래도 출산할 때 오빠가 옆에서 지켜줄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마 앞으로 우리의 행복 시간은 셀수 없지만 이쁘게 잘차고 다녔으면 좋겠다 저 아직 안 열어봤어요 근데 안 열어봐도 여러분 굳이... <laughs> 네 여러분이랑 같이 열어보겠습니다 자 간다 봐봐, 봤으면 어떻게 했는 거야? 오 마이 갓, 여러분! 여러분, 시계! 오 마이 갓! 완전 대박, 내 스타일! 이 역시 우리 남편이 내가 좋아하는 거 알기 때문에 아, 시계 팔고 미호야, 너 우주 시계 있다 어우, 완벽해 어우, 딱 나한테 맞는 아 <laughs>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웃음> <웃음> 센스 있는 게 혹시 제 비상금 아 비상금 아니라 내가 돈 보관하는 거있잖아요 지난 연산본 분들이 아는데 시계가 다 망가졌다고 얘기했잖아요 <laughs> 그래서 남편이 한마디만 듣고 바로 나한테 시계 사주네요. <laughs> 나올것 <laughs> 같다. <울고 갔다. 웃음> 아, 지금 생각드는 게... 아, 이 연상... 남편이 연상에 남겨서 그 촬영하고 싶지 않을 것 같아. 너거 되게 싫어하거든. 아, 나 이거... 근데 올리고 싶은데, 원래영 연상을 찍어서 그 남편한테 물어볼까? 아... <laughs> 마음에 <laughs> <맘에> 들어. 아, <laughs> 어, 고마워요. 진짜 고마워. 내 맛... 어... 이쁘네! <laughs> <오>, <laughs> 아, 인생에서 한 번.. 아니야! <laughs> 진짜 대박 고마워, 진짜로. 진짜? 진짜나 대박 그렇게 마음에 드는 게.. <laughs> 어. 오빠가 고맙지 뭘. 뭐. 오빠 이제 좀 샤워 좀 할게. 아니, 나 이거 친구한테 채널 내도 되지? 자랑해도 되지. 그럼 우리 영상 찍어서 아! 아니, 안 들어봐. 유튜브 올려서 아, 아니, 아니, 아니. 그런 거 자랑하는 거 아니야. 남편이 얼마나 사랑해주는지 보여주고 싶어. 나 그런 거 싫어하는 거 알잖아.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미리. 아니, 나 벌써 인스타그램 올렸어. 어! 아. 아내 인스타그램인데 내 시계, 내 남편 응? 여보 다들 엄청 좋아하더라고 나를 다 축하한다고 남편 진짜 잘 만난다고 왜미그 이거 불법이 아니야 이 나라에서 <laughs> 에 진짜 봐봐 크게 어, 찍었고 오빠 편지도 찍었고 아 편지는 아, 왜? 왜 올렸어 또 <laughs> 좀... 마음에 들어? 어, 그래서 사람들이 다 벌써 알고 있으니까. 그 영상은 하지 마세요. 진짜 아니야. 근데 인스타는 오케이 했어 했으니까 자랑하는 거 오빠 싫어하는 거 알면서 왜 그래? 아 그리고 나또한번 있어. 돈 보관하는 데가 있잖아. 오프스에서 사줄게. 그건 나중에 생각하고. 그래서 랬집찍자고 잘해. 아주 그냥 조금만 진짜 찍고 싶어? 진짜로? 그 전에 그 시계 좀 갖고 와 봐. 왜? 혹시 찍고 싶어? 어. 그럼 갖고 와 봐. 아니 이거를 만약에 영상을 찍고 싶으면 잘안뜰 거잖아. 그렇지 그래도 있어야지. 잘안낄 거니까. 그래야 남편이 새로 사줬다. 아니야! 아니야! 나안 찍을래 그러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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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찍을 거야? 안, 어. 안 찍어도 돼. 찍을 거야? 안 찍을 거야? 안 찍어. 안 찍는 거야? 근데 이거 나 벌써 찍었는데? 알았어, 스트레스 받지 마. 알았어, 나 치울게. 아 잘했어, 앉아. 미안해, 아나 그래도 물어보려고 했어. 나 절대 뭐 몰래 뭐 올리려고 그런 거 아니었어. 치울게. 바로 치워도 돼. 아 상관없어. 왜왜 왜? 지우지 왜, 왜. 말고 바꿔. 왜? <laughs> 아니, 아니 나 치울게. 아 이미 찍었기 때아그렇지 근데 지우는 게 얼마나 쉬워. 볼게 한번 일단 보고. 뭘 봐? 자랑하기 질태메. 아, 자랑하지 않는 것처럼 한번 어. 편집해 볼게. 어. <laughs> 봐봐. 알았어. 아한번 볼게. <laughs>